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진주시 상대동에 있는 다가구주택 물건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보시다시피 오늘 물건은 토지 면적이나 건물 면적이 일반적인 다가구주택보다 조금 큰 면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토지 면적이 백이십 평 정도 되고 건물 면적은 백구십팔 평 정도로 조금 규모가 큰, 어, 그런 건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감정가도 십오억 팔천만 원 정도로 상당히 어, 금액이 높은 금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경쟁자가 조금 적을 수도 있고 또 낙찰가도 조금은 떨어질 수도 있는 그런 물건으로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오늘 물건은 어, 입지가 나쁘지 않고 건물도 이천십구 년 오월에 사용 승인을 받은 준신축급 건물이기 때문에 공실 없이 또 모두 임차인이 거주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여러가지 상황을 한번 봤을 때 오늘 물건은 아마도 삼 차 정도의 입찰을 한번 고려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대략적으로 봤을 때 감정금액은 시세와 비슷하게 감정이 된 것으로 보이고, 그렇다면 삼 차 최저가는 시세보다는 약 한 오억 정도 저렴한 금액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오늘 물건의 가구수는 전체 열세 가구가 거주를 할 수 있고 내부에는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지만 보시다시피 운행 정지가 되어 운행은 되고 있지 않는 그런 상황으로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건물의 외관은 그런대로 아주 잘생긴 모습이고 각 호실별로 내부 구조는 또 도면을 통해서 한번 보시게 되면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 층에는 계단실과 총 열 대의 주차 공간이 있고 이 층과 삼 층은 동일한 구조인데 각 층별로 일 점 오 룸 세 개하고 투룸 두 개로 모두 열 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사 층은 주인 세대하고 일 점 오 룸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전체를 총 열세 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열세 개 호실 모두 임대 세팅이 완료된다면 대략적으로 월 한 육백만 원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내부 복도에는 약간의 타일 깨짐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서 조금 더 자세한 현장 확인이 필요해 보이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그리고 내부에 누수의 흔적이나 기타 또 다른 문제점은 발견을 하지 못했고, 일반적인 환경은 그런대로 또 괜찮아 보이는 그런 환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에게 매수 대리 의뢰를 해주시면 꼼꼼하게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물건의 상세 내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물건의 위치를 한번 보시게 되면 본건이 위치하는 곳이 여기고요. 지금 물건지에서 오른쪽으로는 진주시청이 위치를 하고 있고 왼쪽으로는 남강이 흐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남강 건너편 쪽으로는 경상대학교 칠암 캠퍼스 그리고 고속버스 터미널, 어, 경상대학교 병원이 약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이내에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오른쪽으로 진주시청까지는 약 한 삼백오십 미터 정도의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쭉 보시면 상평공단까지는 약 한 칠백 미터에서 팔백 미터 정도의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 어, 보시다시피 물건지 주변으로는 거의 뭐 단독주택이나 다가구주택들이 많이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진주시청 뒤편으로는 간간히 또 음식점들이 많이 발달해 있는 그런 지역으로 상황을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면을 통해서 잠깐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보시면 위쪽으로 육 미터 도로에 개설이 되어 있고 이쪽 옆쪽으로도 육 미터 도로가 개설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이 계단실이고 계단실 바로 옆쪽에 보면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이 현관 출입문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내부에는 모두 여섯 대의 주차 공간이 있고 실외로 이렇게 네 대의 주차 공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부분들은 모두 조경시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층과 삼 층은 모두 동일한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각 층별로 다섯 개의 호실, 어, 합해서 모두 열 개의 호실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 계단실을 통해서 올라가게 되면 왼쪽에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중앙복도로 해서, 어, 각 호실별로 들어가는 입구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래쪽부터 보시면 왼쪽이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삼백오 호, 어, 그리고 연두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삼백사 호, 어, 삼백오 호와 삼백사 호는 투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삼백일 호, 이 호, 삼 호는 모두 일 점 오 룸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중에서 삼백오 호를 보시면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에 방이 있고 중간에 거실 겸 주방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안방 위쪽으로 오른쪽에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삼백사 호 거의 비슷한 모양으로 되어 있고 삼백일 호 같은 경우에는 이쪽 현관문으로 들어가게 되면 주방 겸 거실이 있고 왼쪽에 방이 하나가 있는 일 점 오 룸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백이 호와 삼백삼 호도 비슷한 형태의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 층 같은 경우에는 이쪽 계단실을 통해서 올라가면 왼쪽에 엘리베이터, 그리고 맞은편 쪽으로 연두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사백일 호, 노란색이 사백이 호입니다. 이쪽 두 개 다 모두 일 점 오 룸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렇게 붉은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주인 세대가 거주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보시다시피 주인 세대는 모두 방 세 개에 욕실 두 개, 그리고 드레스룸과 이렇게 주방 거실로 배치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물건 이 층, 삼 층, 사 층 모두 합해서 열세 가구가 거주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사 타경 삼만 사백삼십육 번, 소재지는 진주시 모덕로 육십사 번길 십일, 어, 물건의 종별은 다가구주택 원룸으로 되어 있고 토지 면적이 백이십 평, 건물이 백구십팔 평입니다. 감정금액 십오억 팔천, 지금 현재 최저가는 육십사 퍼센트인 십억 천백만 원 정도이고 입찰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십일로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자, 임차인 현황을 보시면 임차인은 모두 열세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열세 명 모두 대항력이 없는 그런 상태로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중간에 보증금 일억 오천, 오천, 뭐 칠천오백 이런 식으로 보증금이 상당히 많이 걸려 있고 모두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또 명도에 대해서 상당히 저항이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도움이 필요하시면 연락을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네이버에 나와 있는 그 매물의 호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오늘의 물건이 위치하는 곳이 여기쯤 되는데 위쪽으로 보면 매매가 오억 오천에 한 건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면적이 토지가 이백이십이 평방미터, 건물이 사백구십사 평방미터 정도 되는 그런 물건인데 오늘 물건보다는 거의 한 반 정도 되는, 예, 그런 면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이런 건물들이 매매가 오억 오천의 호가가 나와 있고, 또 오른쪽으로 보면 여기가 삼백이십육 평방미터에 오백구십팔 평방미터 정도 되는 그런 물건이 매매가 칠억 팔천에 한 건이 나와 있고, 아래쪽으로도 한번 보시면 매매가 대략적으로 보시면 삼백사십팔 평방미터, 육백삼십삼 평방미터 정도 되는 이런 물건이 팔억 칠천에 나와 있고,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이런 물건들은 오늘 물건하고 직접적인 비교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참고적으로 해서 한번 비교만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물건지 주변으로 월세의 매물도 한번 쭉 살펴보게 되면 지금 이쪽 주변으로 해서 월세 같은 경우에는 대략적으로 금액이 상당히 저렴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삼백삼십이, 일반적으로 이런 물건들이 원룸 형태의 물건이 많고 또 일 점 오 룸이라 하더라도 이쪽 주변의 건물이 조금 오래됐다 보니까 월세를 대체적으로 많이 받고 있지 못하는 그런 상황으로 파악이 됩니다. 상대적으로 오늘 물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준신축급에 가까우니까 이런 물건들에 비해서 월세를 상대적으로 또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신축급에 가까운 이런 물건들은 상대적으로 이런 물건들에 비해서 인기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정상적인 그런 임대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점 오 룸 같은 경우에는 대략적으로 오백에 사십만 원 정도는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투룸 같은 경우에는 오백에 오십, 적당하게 잡아도 그 정도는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그런 가격으로 또 평가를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오늘 물건 일 점 오 룸은 오백에 삼십오에서 사십만 원, 그리고 투룸 같은 경우에는 오백에 오십만 원을 기준으로 세팅이 가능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런 부분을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주변에 거래됐던 시세도 한번 점검을 해보고 가겠습니다. 자, 본건이 위치하는 곳이 여기인데 이 오른쪽으로 보면 이쪽으로 다가구 주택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쪽 주변으로 해서 연식은 대략적으로 한 이천십일 년식 되는 그런 물건들이 많고, 그리고 중간에 간간히 보면 이천십팔 년식 있는데 지금 여기 이런 물건들 같은 경우에 대지가 오십구 평, 건물이 백구 평 정도 되는 이천십팔 년식 사 층짜리 건물이 되겠습니다. 이런 물건이 평당 천삼백육십칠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어, 실거래가는 팔억에 거래가 된 그런 상황으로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천십팔 년 거래일이니까 이런 부분 참고를 해보시고, 여기에, 여기에 물건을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생긴 물건이 지금 거의 이천십팔 년도에 팔억에 거래가 됐던 그런 물건으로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한번 보면 여기 이천십칠 년도 구월 달에 거래됐던 평당 팔백사십삼만 원에 거래됐던 이런 물건, 이런 물건은 대지가 칠십칠 평, 건물이 백삼십오 평, 이게 이천십일 년식 건물이고 사 층짜리 건물입니다. 이게 당시에 육억 오천에 거래가 되었고, 또 그 오른쪽으로 보면 이천십팔 년 십이월 달에 평당 팔백구십팔만 원에 거래가 된 이런 물건들도 이천십일 년식입니다. 대지가 백이십 평, 건물이 이백이십이 평인데 이런 물건들이 십억 팔천에 거래가 되었으니까 오늘 물건하고 뭐 바로 직접적인 비교는 조금 어렵겠지만 이렇게 거래되었다는 내역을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물건이 이렇게 생긴 물건들이 거의 십억 팔천에 거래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니까, 그래서 오늘 물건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십억 이상은 가치가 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런 물건들하고 비교를 해보면 오늘 물건의 시세는 대략 십오억 정도는 충분히 예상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파악이 됩니다. 자, 이상 오늘은 진주시 상대동에 있는 다가구주택 물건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늘 물건은 준신축급으로 건물의 컨디션도 좋고 임차인도 모두 세팅이 되어 있는, 즉 말해서 임차 수요 걱정이 없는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이런 물건은 보통 신탁 대출을 활용을 하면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신탁 대출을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또 실투자금은 삼억 이상 정도면 이런 물건이 입찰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런 여러가지 상황을 종합적으로 한번 검토를 해보고 입찰을 해야 되겠습니다. 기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도움이 또 필요하시면 저희 다산경매로 연락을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